매일예배 10월 15일 금보다도 더 귀한 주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과 능력 가운데 행복하게 살아내시는 복된 날 되시길 원합니다. 일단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해하며 성경 읽기 신명기 4장 44절에서 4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했으니 요단 동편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쪽 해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곧 헤르몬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 그 동쪽 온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이니라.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나온 후에 선포한 율법을 말합니다. 모세는 요단 동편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서 규례와 법도를 선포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셔서 전승했다고 합니다. 모세는 헤스본 왕 시혼의 땅을 기업으로 얻었다고 말합니다. 모세는 바산왕 옥의 땅을 얻었다고 말합니다. 모세는 최근까지 승리하게 해 주셨다고 합니다. 모세는 율법을 주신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고 합니다. 모세는 기업으로 얻은 동서남북의 땅의 경계를 말합니다. 3일차 하나님 찾가겠습니다. 하나님은 승리하게 하시고 차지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단번에 영원히 승리하신 분입니다. 성령님은 충성을 요구하시며 필요를 채우는 분입니다. 사랑의 기도하겠습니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옵소서. 지금도 역사하는 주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적용하겠습니다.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겠습니다.